한약을
가장
사랑하는
닥터들
한가닥!
한가닥!
건강을 위해 한가닥 하러 오신 여러분들 환영합니다. 지난 시간에 우리가 건강한 대변을 보는 잘 먹고 잘 싸는 법에 대한 방법을 알려드렸는데요. 이번 시간에는 이 탄, 또 다른 중요한 배설 기능인 소변과 땀에 대한 얘기를 나눠볼 텐데요. 자, 이 소변과 땀은 우리 몸의 노폐물을 조절하고 체온 조절하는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잖아요.
그렇죠. 제일 중요한 거죠. 이제 우리 몸은 아주 진짜 작품이잖아요. 명품이고 아주 정교해요. 과학적으로는 제가 볼 때 일 퍼센트도 몰라요. 이건 지혜의 영역인데, 그런데 우리가 알다시피 잘 들어오고 잘 나가면은 모든 것이 건강하고 큰 문제가 없는데, 그 중에 하나가 이제 소변. 또 잘 나가면 되고, 음식을 먹고 난 다음에 처리하고 난 다음에 이제 소변으로 빼내고, 땀을 통해서 인체는 면밀하게 체온을 조절하고 수액대사라든가 그 다음에 여러 가지 체온대사라든가 신진대사를 조절하는데, 이런 것들이 건강한데 제일 중요한 것이 실제로는 소변과 땀인데 이게 더 잘 몰라요. 이게 중요한지를 알면은 되는데 그거는 무시하고 여름에 막 땀도 안 되고 겨울에 말이지 너무 덥게 지내고, 이것이 모든 병을 일으키는 거, 오장육부가 경락이 다 깨져버려요. 그러니까 제일 중요한 기본으로 돌아와서 소변하고 땀만 이해도 큰 병 예방도 되고 어떤 병도 치료 가능하기 때문에 오늘 잘 들으셔서 소변의 중요성과 땀을 어떻게 우리가 지키고 해결해야 되는가 잘 지키시기 바랍니다.
요즘에 그 술 좋아하시는 분들 많잖아요. 근데 술을 많이 먹고 술독 올라왔을 때 이 술독을 해독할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이 뭐냐 하면 한의학적으로 발한 이소변입니다.
그렇지.
예, 땀나게 하고 소변을 많이 보게 하고. 그래서 여러분들 술 많이 먹고요, 빨리 술 깨고 싶잖아요. 그러면은 이상한 약 먹지 말고요, 열심히 뛰어서 땀내고 물 좀 많이 마셔요. 그러면 예, 술 빨리 깹니다. 그만큼 땀과 소변은 굉장히 우리 몸의 건강을 지키는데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다 보시면 되고요. 노폐물 배출하는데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이게 면역력과도 굉장히 직결되는데 이 몸 안에 불필요한 노폐물이나 독소가 쌓이면은 면역 시스템에 부담을 줄 수가 있겠죠. 특히 그 암 환우 같은 경우에는 땀과 소변의 문제가 생긴다면 면역 기능과 직결되기 때문에 반드시 이것들을 확인하고 해결을 해야만 됩니다. 네.
예, 이 해독의 관점에서도 항상 인풋 아웃풋을 중요하게 여기는데, 이제 아웃풋, 배출은 크게 대변, 소변, 땀, 호흡으로 독소가 나간다 이렇게 봅니다. 대변은 지용성 독소, 소변은 물에 녹는 수용성 독소, 또 땀과 호흡은 기화성 독소 이렇게 보는데, 그런데 저는 현대에 와서 가장 문제가 땀과 호흡을 통한 독소 배출이 어마어마하게 줄었다. 이거는 현대를 살아가는 모든 사람들의 공통적인 문제다. 우리가 옛날에 야생의 시대 또 농경 시대에는 땀과 호흡을 통한 독소 배출이 엄청 잘 일어나는 시대였습니다. 과도한 노동. 그러니까 지금은 활동량이 옛날에 비해서 오분의 일에서 보통 십분의 일 정도 줄었기 때문에 스스로 복식호흡이나 찜질 사우나나 운동이나 노동을 하지 않으면 땀과 호흡을 통한 독소 배출이 일어나지 않는 시대가 돼버렸어요. 그래서 대변과 소변은 사실 우리가 처방이라든지 침이라든지 이런 것들로 도움을 줄 수가 있습니다. 이게 한의사의 치료의 영역에 포함되는데 땀과 호흡을 통한 독소 배출은 본인의 노력의 영역이에요. 이런 만큼 이렇게 땀과 호흡을 통한 독소 배출을 아주 현대인일수록 더 중요하게 생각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제 조선시대 때 왕들의 가장 대표적인 질환 중에 하나가 등창, 종기 이런 거잖아요. 이 거의 다가 운동 안 하고 땀 흘리지 않고 이래서 오는 병이라고 생각이 돼요. 그만큼 이제 독소 배출과 땀과는 굉장히 관련이 깊다고 볼 수 있겠죠.
네.
네.
그럼 오늘 그럼 소변과 땀 중에 그럼 먼저 한번 소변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몸속에 노폐물은 결국은 혈액을 타고 신장으로 가서 걸러진 뒤에 결국 소변으로 배출되는데, 만약 뭐 탈수든 뭐 어떤 질환들로 인해서 이 소변 잘 안 나온다. 이거 바로 어떤 문제가 생길 수 있죠?
변독도 있지만 요독이라 하잖아요. 실제로 소변을 못 보게 되면 심각한 문제가 와요. 바로 붓는다든가 신장이나 간이 망가지고 전신의 어떤 대사가 안 되기 때문에 우리 몸의 정수기죠. 물도 이런 정수가 안 되게 되면 문제가 오듯이 소변이 잘 안 나오는 게 되면은 제일 먼저 신장하고 방광의 문제가 바로 와버려요. 왜냐하면 독소가 있으니까. 그 다음에 탈수로 인해서 몸속이 부족하다는 신호일 수가 있어요. 이게 소변이. 그렇기 때문에 가장 먼저 몸이 붓는 부종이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부종을 보면은 대반에 이제 신장에 수분 배출 잘 안 되는 경우가 많고, 그 다음에 되더라도 문제가 되는 경우가 있어요. 충분한 양이 못 빠져나가고 잔뇨감이 있다든가. 그래서 요독증 같은 경우는 첫 번째는 이제 피로, 콩팥이죠. 그 다음에 이제 구역감, 식욕부진이라든가 심하면은 뭐 요독증으로 쓰러져요. 그렇기 때문에 무서운 질환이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소변만 잘 봐도 나이가 들어서 노화의 첫 번째가 소변을 잘 못 본다든가 대변을 못 본다든가 내지 소변을 봐도 안 시원하다든가 양이 적다든가 이런 문제가 있기 때문에 소변만 관리 잘해도 모든 병을 예방하고 노화, 저속 노화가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이 해독의 관점에서 우리가 세포에서 에너지 대사가 일어나면 그 찌꺼기가 기화성 독소는 정맥을 타고 폐에서 호흡으로 이산화탄소가 나가잖아요. 그러면 물에 녹는 수용성 독소는 대부분 임파를 통해서 거기서 한번 걸러지고 정제되어서 소변으로 이렇게 나가는데, 소변을 못 본다는 것은 임파순환이 안 된다는 소리와 비슷하죠. 그래서 임파순환이 안 되면 물만 먹어도 살이 찌는 체질이 됩니다.
그러니까 붓듯이 살이 찌면서 날씨가 조금만 습해도 몸이 무겁고 천근만근이고 이런 사람들이 다 이 임파순환을 통해서 이 경로가 막힌 거죠. 이제 그런 사람들은 소변도 시원치 않고 젖은 몸처럼 몸이 너무 천근만근 무겁고 그게 결국 심장과 관절에 무리를 주고 이렇게 해서 이제 병이 악화되는데, 사실 소변 양이 적다, 소변 줄기가 약하다, 야뇨증이 많다, 또 소변으로 당이 새 나온다, 이런 것들을 다 봐야 되는 거죠. 특히나 나이가 들면서 야뇨가 심해짐으로써 토막잠을 자는 데 있어서 많은 문제가 일어난다고 봐요. 그래서 특히 저는 소변 줄기가 약하다, 정력의 문제로 이런 것도 있지만은 야뇨가 노화를 빠르게 하는 엑스레이더 역할을 한다고 봅니다. 그래서 특히나 이런 부분이 있으면 소변으로 당이 새어나오는 문제도 원인 치료를 해야 되고, 노화를 늦게 막으려면 야뇨는 반드시 치료해야 될 문제라고 봅니다.
그 야뇨가 또 문제가 이 차적으로 불면증을 야기시켜요.
그렇죠. 수면의 질을 안 좋게 만들, 만들고.
어, 그러니까 완전히 뭐 진짜 건강에는 진짜 나쁜 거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근데 실제로 그 암환우 같은 경우에는요, 이 소변이 굉장히 중요한 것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지난 시간 그러니까 더불어서 좀 복습을 해보자면, 우리가 음식을 먹잖아요. 먹으면 이것이 소화가 되고 있는 이런 과정을 통해서 이제 해독작용이 일어나고 하는데, 이 해독하는 과정 중에 하나가 아까 림프 이야기도 나왔지만은 림프를 통해서 우리 몸속에 있는 모든 독소들을 다 모아요. 모아가지고 간으로 가죠. 간에서는 이제 그 독소들을 이제 글루타치온이나 이런 것들이 이걸 이제 해독시키죠. 해독시키면은 이제 노폐물이 나오는데, 이 노폐물을 담관을 통해서 두 가지 경로로 가요. 하나는 대장으로 가고 하나는 콩팥으로 가고. 그래서 대장으로 간 독소가 삼 일 이내에 나오지 않으면 다시 역류해서 지난 시간에 이야기한 것 같이 다시 또 우리 몸에 큰 부담을 주는 것이고요. 그런데 또 한 가지, 소변으로 못 나가게 되면은 그 독소 또한 우리 몸에서 큰 문제가 야기되는 거죠. 그러니까 림프의 순환을 방해하게 되고 독소가 퍼지면서 여러 가지 병을 발생하는 것이기 때문에 대변 소변이 원활하게 나온다. 이 기본 중에 기본인 이것만큼 반드시 지키는 것이 암을 비롯한 여러 가지 중증 환자들을 관리하는데 매우 중요한 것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근데 이 소변은 실제로 우리 몸의 건강을 알려준 주요 지표잖아요.
그렇지.
그렇죠.
예. 보통 우리가 이제 소변을 색을 좀 보라고 하거든요. 예. 그래서 보통 우리가 정상 소변색, 우리 노란색인데 저는 환자들한테 그렇게 얘기하지 않습니다. 노란색은 정상이 아니고 짙어진 겁니다.
그렇지.
옅은 노란색이어야 돼요. 아주 옅은 노란색이 정상적인, 아, 충분히 마셨구나, 소변에 문제가 없구나 하는 기준이 되는 거고요. 가끔 왜 소변색을 보라고 하면 소변색 중에서 콜라빛 이런 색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 이거는 이제 결국은 간이라든지 담이라든지 이쪽에서 우리가 흔히 말하는 담즙을, 예, 막혀서 배출이 안 되고 혈액으로 넘쳐서 이게 나오게 되면 이제 이런 색깔이 나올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색을 보는 게 중요한 거고, 그 다음에 우리가 소변색이 붉다, 이건 뭐 우리가 알다시피 이미 이제 출혈과 관련된 거기 때문에 신장 쪽 문제나 요로 결석이라든지 이런 걸로 인한 문제로 볼 수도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또 우리 소변 볼 때 관찰하는 것 중에 중요한 건 거품. 거품이 있으면 이게 벌써 단백뇨가 있다는 증거거든요. 근데 여기서 좀 주의하실 게 있어요. 왜? 남성분들은 거품이 대부분 좀 생깁니다. 왜냐면 낙차가 있기 때문에. 그리고 <laughs> 직접 볼 수 있잖아요. 그래서 남성들과 여성들 기준이 좀 다른 게, 남성분들의 거품은 거품이 좀 생겼더라도 조금 일정 시간 지켜봐서 한 이십, 삼십 초 후에 사라지면 이거는 거품이 아니에요. 낙차에 의한 거고. 근데 여성분들은 좀 다르죠. 그래서 여성분들이 이제 거품이 보이는 건 단백뇨도 한번 생각해 봐야 되는데, 실제로 또 우리 남성분들은 소변을 잘 본다는 게 색깔도 보고 볼 기회가 있잖아요. 근데 여성분들이 잘 색깔을 거의 안 본단 말이에요, 소변을. 그래서 저는 가끔 이 변기에 우리가 이 세정제 중에 파랗게 색깔 내는 거 있잖아요. 그거 저 그거 사용하지 말라 그래요. 왜냐면 그것을 넣어버리면 소변색을 알 수가 없어요.
그렇죠.
예, 그래서 저는 그거 사용하지 말라고 해요. 자, 근데 이렇게 소변만큼 중요한 게 또 땀이잖아요.
근데 그 저는 항상 환자들한테 물땀, 소금땀.
물땀, 소금땀.
예, 그러니까 찜질 사우나에 가서 바가지로 땀을 흘려도 개운하다는 사람이 있고 또 조그만 땀을 흘려도 노곤하고 지친다는 사람이 분명히 있습니다.
네. 네. 네.
이게 이 대 팔 정도 돼요. 땀을 바가지로 흘려도 개운하다는 사람이 팔이고 조금만 흘려도 지치고 노곤하다는 사람이 이 정도 돼요.
네. 네.
근데 이게 이제 우리가 땀이 아포크린, 에크린 있잖아요. 그 에크린은 이제 호르몬이, 동물의 호르몬이 나오는 겨드랑이나 네. 성기 주변. 그 일반 동물들은 다 에크린 땀이고 호르몬이. 네. 근데 아포크린 땀을 흘리는 유일한 동물이 이제 인간이죠. 그리고 인간이 아포크린 땀을 흘리는 이유는 체온 조절을 위해서. 그러니까 인간이 일박 이일 동안 동물을 쫓아갈 수 있는 게 순행식으로 근육을 식히기 때문에 일반 동물들은 호흡을 통한 공랭식이거든요. 그래서 장기적인 이 운동에 있어서는 인간을 따라올 수가 없습니다. 근데 태음인 소양인들은 소위 말해서 찜질 사우나에서 땀을 내도 개운하다는 사람이 많고 소음인 태양인들은 노곤하다는 사람들이 많으냐. 근데 그 비율이 팔 대 이 정도 돼요. 그러면 진화 과정에서 태음인 소양인들이 팔십 퍼센트 이상 많이 생존하는 이유가 있었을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물땀을 흘리면 전해질 소실이 별로 없기 때문에 땀을 많이 흘려서 순행식에 근육을 식히는 데는 유리하지만은 장기적으로 동물을 쫓아가는 데는 유리했다. 그러니까 야생이나 농경시대에는 이런 체질들이 진화 과정에서 훨씬 많이 생존하지 않을까. 저는 체질적으로 이렇게 우리가 아주 사분의 일씩 체질이 있는 게 아니라 태음인 소양인들이 절대 다수가 많은 이유가 이런 거지 않을까. 예.
아, 아주 좋은 관점인데 아주.
근데, 근데 지금 현대에 와서 태음인 소양인들이 문제가 되는 것은 이런 사람들이 농경시대나 야생의 시대 때는 엄청난 땀을 내도 소금을 많이 배출을 안 해서 전해질의 문제로 덜 지쳤어요. 근데 이 사람들은 소금이 땀을 통한 배출이 안 되는 상태에서 맨날 정제소금을 짜게 먹는 국밥충들이 다 태음인 소양인들이에요. 이 과정에서 염분의 혈관 내 정류로 인해서 동맥이 딱딱해지고 이런 과정에서 혈압이 전부 소양인 태음인이 많은 이유가 이런 이유지 않을까 나는 생각됩니다. 그러니까 땀을 내더라도 이거는 체질에 따라서 많이 내도 괜찮은 사람, 염분 보충을 하면서 적당히 내야 될 사람, 이 구별이 좀 필요하다.
구분이 돼야 된다는 거죠.
네.
네.
근데 말씀하신 것 같이 뭐 물땀이 됐건 또 이제 진땀이 됐건 이 땀을 흘린다는 것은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이 땀이라고 하는 기능 자체가 뭐 체온 유지하는 기능도 있고 몸속에 노폐물을 배출하는 기능도 있고 다 복합적으로 있기 때문에, 근데 땀이 났을 때 땀을 그 식히는 과정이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는데, 이 급속 냉각, 이거는 얼음 얼릴 때만 필요한 것이지 사람은 적용되지 않는다는 걸 아셔야 될 것 같아요. 급속한 냉방보다는 자연적으로 몸의 열이 가라앉을 정도로 땀이 나는 이런 시간적인 어떤 것들을 기다려주면서 땀을 식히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이 들고요. 땀 나는 거를 요즘에 되게 겁내는 사람도 있는 것 같아요. 땀 날까 봐 뭐 안 하고 땀 날까 봐. 땀 나는 거 겁내지 마시고 땀을 많이 흘리고 자연스럽게 땀이 식을 수 있도록, 이것도 어떻게 보면 우리 건강을 잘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고요. 아마노 같은 경우에도요, 제가 이제 한, 한 가지 팁을 좀 드리자면은, 이 운동하기가 어려우니까 뭐 건식 사우나나 또는 이제 족욕이나 반신욕이나 이런 것들을 하고 나서 밖에 나가서 시원한 바람을 쐬는 거예요. 하게 되면은 어, 사우나를 통해서 어, 올라왔던 열을 시원한 바람을 통해서 이렇게 서서히 이렇게 떨어뜨려지면은 그 속에서 우리 몸의 자율신경 기능이 강력해지거든요.
되게 위험해요.
또 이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그 땀이 났을 때 식히는 것들을 급속하게 냉각시키는 것보다는 이렇게 자연적인 바람을 맞고서 냉각시키는 그러한 요법을 하시면은 특히 암 환우들은 굉장히 도움을 받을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제 땀이란 것은 한의학적으로 우리가 이해를 잘해야 되는 것이, 물론 체질적으로 이제 땀을 흘리도 문제 없는 사람이 있고 또 흘려줘야 되는 사람이 있어요. 그거는 어떤 인체 대사 과정인데, 자연을 보면은 제일 문제가 현대인들이 여름에는요, 반드시 땀을 내줘야만이 축열이 되면서 가을, 겨울에 냉기를 이길 수 있는 지혜가 있는데, 현대인들을 보면서 가장 안타까운 것이 여름에는 누구나 땀이 나는 계절이에요. 저 같은 경우는 땀을 너무 많이 내거든요. 여름에 왜 내느냐 하면은, 여름에는 땀을 통해서 대사가 되면서 신진대사뿐만 아니라 모든 게 정화가 되면서 몸이 건강해요. 그러니까 땀을 내고 나면 억지로 좀 땀을 내요. 차를 마시면서 에어컨 안 틀고 부채 붙이면서. 그러고 나면 몸이 굉장히 가벼운데, 누구나가 남녀노소는 여름에는 땀을 내줘야 됩니다. 체질에 관계없이. 그렇지 않으면은 가을 겨울에 문제가 오고 나이가 들면은 그 양적인 에너지를 못 받으면요, 심각한 문제가 오기 때문에 여름에 적당한 땀 내는 습관을 들이지 않으면은 가을 겨울뿐만 아니라 나이가 더 고생하기 때문에 땀 내는 습관이 아주 중요합니다.
네, 한여름에 우리 전 국민이 이렇게 땀을 내야 된다 생각을 잘 가지고 실천하시면 우리 전력량 부족 때문에 항상 문제되는데 그것도 좀 도움,
맞아, 맞아, 맞아.
한전에서 상, 우리 상 받아야겠네.
그죠, 좀 도움 되겠네요. 네. 자, 이번에 이렇게 건강하게 소변을 보고 땀을 잘 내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얘기를 나눴는데요. 마지막으로 우리 둘째 형님 진맥 한번 주시죠.
여러분, 요즘에 우리 알다시피 미병이란 말 있잖아요. 예, 검사에서 확실한 질병이 나오진 않았지만 증상을 가지고 있는 거. 그럼 어떤 증상을 가지고 미병을 의심할 수 있을까요? 바로 오늘 방송한 내용들이에요. 대변, 소변, 땀. 이 세 가지가 평상시와 같지 않다면 이미 미병 상태라는 것을 아시고 빨리 건강 챙기시기 바랍니다.
네, 이렇게 오늘도 한가족의 건강수다를 나눠보았는데요. 저희를 통해 듣고 싶은 건강수다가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 모두 건강으로 건강합시다!